네, 안녕하세요. gyakstv 하임 하윤스 아빠 애견훈련사 반려견 지도사 김규학입니다. 네, 저는 지금 안성으로 바오바오와 함께 훈련을 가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라는 그 자격증이 애견훈련사 자격증인데, 그게 국가고시, 국가공인으로 자격증이 발급이 되죠. 그래서 11월 달에 시행이 됐었습니다. 제가 거기에 그 자격증을 취득하러 이제 응시하지는 않았고, 감독관으로 제가 4회 정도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 평가위원은 평가를 하시는 분들이고, 감독관은 거기 이제 시험장에서 감독하면서 뭐 규정 위반을 하는지 이런 것도 좀 이렇게 봐가면서 하는 역할을 하고 왔는데요. 아무래도 1회인 만큼 굉장히 뭐랄까 조금 이렇게 버벅거렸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삐걱거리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리 준비를 많이 했다 하더라도 그런 미흡한 부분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근데 이제 회차를 거듭할수록 아무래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형식적으로 딱딱딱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뭔가 결과물을 딱 만들어내는 시험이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필기로만 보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동물을 데리고 실기시험을 치는 것이기 때문에 평가라든 게 이런 게 굉장히 그냥 딱 객관적으로 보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평가지로 점수로 체크를 하는 거지만 변수도 많고, 그다음에 강아지마다 다 그런 동작들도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거기를 감독관으로 다녀오면서 이제 쭉 지켜봤는데, 시험이야 회차를 거듭하면 할수록 이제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들지만, 응시하는 분들도 많이 미흡하지 않았나, 준비가. 필기 같은 경우는 합격률이 거의 한 90% 됐다고 해요. 대부분이 다 합격이었던 거죠. 그냥 시험 치면 다 합격이었던 거예요. 근데 실기가 합격률이 40인가 50% 정도래요. 40? 그러니까 엄청 떨어지는 거죠. 응시하는 분들이 조금 쉽게 보셨던 것 같아요. 우리 집에서 그냥 하네? 앉아 하네? 뭐 이런 거, 엎드려 하네? 기다려 하네? 약간 요런 잘 따라 걷네? 약간 이런 생각에 그냥 한번 나가볼까 하고 나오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훈련사들, 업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 근데 그 중에서도 훈련 대회 이런 거에 대한 경험이 좀 있는 훈련사들한테는 뭐 되게 큰 부담감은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경험이 없고 그 집에서만 이렇게 연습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쉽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 나와 있어요. 홈페이지에 가면 동물사랑 배움터 거기 가면 그 자격증 취득 정보에 대한 그런 것들이 다 규정이나 그 실기시험 평가 과목이라든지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줄 매고 따라 걷고, 보행 중에 앉아 엎드려서 하고, 악수하고, 물품 지레하고, kennel house 해서 기다리고 좀 장시간 대기까지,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고 하는 모습도 영상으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응시장에서 배변 활동을 하면 안 된다, 중간에. 그리고 초코체인을 사용하면 안 된다. 시험 치는 과정에서 과도한 도움이나 칭찬, 그리고 이제 압박, 줄 채는 거, 심사위원 신호에 따라 시작, 과목마다 다 심사위원의 신호를 받고 시작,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는데 그런 거를 숙지하지 않으시고 그냥 오셔서 시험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제 약간 불이익을 많이 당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심하면 실격까지 당하니까, 응시하러 들어가자마자 강아지가 똥오줌을 이렇게 해서 바로 그냥 퇴장, 실격 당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래서 되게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근데 강아지라는 게 살아있는 생명이다 보니까 익숙한 환경에서 하는 것과 그렇게 좀 산만하고 다른 강아지들이 많고 그런 공간에서도 익숙한 공간에서 하는 것만큼 퍼포먼스가 나오길 기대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회를 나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래서 엄청 잘하던 친구들도 대회장 가면은 점수가 안 좋게 나오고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그런 경우가. 이게 다 그런 이유겠죠. 그래서 100%라고 하더라도, 내가 연습한 게 100%라고 하더라도 새로운 환경이나 그런 데 가서는 80%, 거의 50% 이렇게까지도 못 보여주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익숙한 공간에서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환경도 좀 바꿔가면서 공원이라든지 낯선 곳에 가서도 연습을 하는 그런 경험이 필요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 훈련 연습을 응시 전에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는 그 대회장 근처에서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안정을 취하고 용변부터
약속 지역입니다.
대소변부터 해결을 먼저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응시하신 분들 중에 합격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불합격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심지어 시작도 못 해보고 이제 실격 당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재응시하거나 새로 응시하시는 분들은 좀 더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연습을 많이 하셔서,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애견 학교나 이런 데서 단순하게 강아지 훈련만 시키기보다는 이런 자격증 반이라든지 이런 보호자 교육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을 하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응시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꼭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2급 시험이었는데 전문가를 위한 자격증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요 정도의 시험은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인데 이 자격증을 취득함으로써 내가 뭔가 강아지 훈련하는 전문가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시험은 아니었던 것 같다. 이 정도는 그냥 제 생각에는 요 정도를 수행할 수 있으면 반려견을 키울 수 있다 라는 정도의 시험이지 않았나 싶어요. 대표나 애견학교 소장님들이 아닌 이상 이제 앞으로 직원으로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국가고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취득을 하는 게 조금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대표분들이나 소장님분들이 어쨌든 어느 연맹이나 협회 단체에 소속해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협회 대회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연맹 대회보다는 조금 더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고 수준도 높은 게 사실입니다. 이건 아마 반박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다 따시는 게, 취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이제 평가위원회에 한번 지원을 해서 여기 이 업에 종사한 지도 10년이 넘었고, 그 다음에 이제 3등, 2등, 1등 훈련사도 4번까지 자격증도 발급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1등을 많이 못했지만 어쨌든 대회에 나가서 상도 좀 받았었고 하기 때문에 평가위원회 지원할 조건은 되거든요.
약 500m 앞
물론 이제 심사 경험은 없지만 그렇게 한번 지원을 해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혹시라도 내년에 또 감독관 아니면 평가위원 이렇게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후쿠오카에 2월 달에 대회가 있어요. 일본 대회가 있는데 그 대회가 이제 아시아 훈련 대회라서 물론 한국 팀이랑 일본 팀이 주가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바오와 출진해서 경험을 좀 쌓고 오고 싶고요. 그래서 한 달밖에 안 남았죠. 근데 지금 학교에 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훈련을 사실 많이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걱정은 되는데 그냥 경험상 밖에 나가서 훈련을 해보는 경험을 좀 해보고 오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해외 나가본 적이 없어요. <laughs> 굉장히 촌놈이죠. 해외를 나가는 것도 물론 가까운 일본이긴 하지만 처음인데 그것도 훈련으로 인한 첫 해외 진출입니다. 참 진짜 훈련사네요. <laughs> 어쨌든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힘내서 이제 2024년도 다 갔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25년도에는 진짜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한층 더 성장하기 위해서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강 잘 챙기시고요. 훈련하시는 분들도 안전훈련 하시고 몸이 건강한 게 최고입니다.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빠이요.